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BESPOKE AI 무풍 클래식 에어컨 17.2평 플러스 5.7평 공간을 시원하게 매립배관형의 방문 설치까지 38% 놀라운 할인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 BESPOKE AI 무풍 에어컨 17.2평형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37% 할인된 특별가로 매립배관형의 방문 설치까지 완벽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삼성 AI 무풍 콤보 벽걸이 에어컨. 지금 구매하시면 놀라운 혜택. 29% 할인에 10% 환급까지. 쾌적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 삼성 무풍 에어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일반 배관형의 방문 설치까지. 2위입니다. 삼성 BESPOKE AI 무풍 클래식 스탠드 에어컨 37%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17.2평 공간을 책임지는 스마트 에어컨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대한몰 윈드플렉스 벽걸이 에어컨 바람막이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34% 할인된 10,090원에 만나보세요. 삼성 무풍 에어컨에도 호환 가능하며 쾌적한 바람.